울타리의 용도는 가둠이 아니라 보호입니다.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이사야 오 장에 등장하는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는 나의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시고 포도원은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하여 그들 주변에 보호막을 치셨습니다. 그들이 주변 나라들과 직접적으로 맞닿지 않은 팔레스타인 중앙부의 고지에 위치한 것이 보호막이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율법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그분의 기별들 또한 그들을 악의 길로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중요한 안전장치였습니다. 그분은 우상숭배와 폐습들을 행하던 그 땅의 원주민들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전뿐만 아니라 선지자 학교와 같은 기관들을 통하여 의, 공의, 정직, 순결 등과 같은 덕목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해 세상 앞에 풍성한 열매, 곧 하나님의 거룩한 품성이 드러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성령의 열매를 생산하는 대신에 육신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무자비하고 부정한 행위들, 곧 부정직과 기만, 방종과 부도덕, 가난한 자들과 고통당하는 자들의 권리를 무시하는 일, 과부와 고아들을 이용하여 이득을 챙기는 일 등입니다. 선지자들은 이와 같은 일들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책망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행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으로 그들을 돌이키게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울타리, 곧 그분의 보호의 손길을 거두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외부에서 온 원수들, 곧 앗수르와 바벨론, 그리고 로마 사람들을 통하여 당신의 뜻을 성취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나요? 그것은 우리에게 부담을 주고 속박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고 온전하게 하는 방어막입니다. 우리 스스로 그것을 벗어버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어떻게 해서든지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깊은 사랑을 오해하지 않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의 삶에서 들포도가 아닌 좋은 포도가 맺혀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교훈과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